제가 최근에 올린 rb배틀 루소의 아이템 공략 영상 다들 보셨나요? 이 아이템을 얻기 위한 미션을 선착순 1만 명에 한해 클리어하시면 금색으로 도금이 된 아이템을 추가로 얻을 수 있었는데요. 여기 그 금색 아이템을 얻지 못해서 굉장히 자책하고 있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빡빡이 문신충 크릭크래프트입니다. 크릭은 한국 시간 기준 새벽 5시에 예정된 데니스와 칼릭소의 경기를 보기 위해 라이브를 켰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슈퍼골프의 배지 미션을 하였고 혹시나 슈퍼골프에서 다른 경품을 얻을 수 있나 하면서 게임을 몇 판 진행했지만 딱히 큰 소득이 없자 라이브를 종료하고 그대로 골아떨어졌는데요. 하지만 이는 크릭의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다른 해외 유튜버들이 몇 시간 동안 힌트를 찾았고 결국 슈퍼골프에 루소의 경품이 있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한숨 푹 자고 일어난 크릭은 당연히 당황할 수밖에 없었고 그가 배지 현황을 확인했을 때는 2만 명 넘게 경품을 얻은 상태였습니다. 근데 머리 많이 길었네. 아무튼 크릭은 유튜버 나이트폭스의 공략 영상을 보면서 미션을 했는데 아주 띠꺼운 표정과 함께 새침한 말투를 쓰면서 영상을 찍습니다.
Through the hole. Once you do
Okay. All right.
그리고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오비 미션인데요.
Name is Big Tutti Frutti. Fruity, I can't get up. My legs are too short. What the what? Okay, I can do it. I can do it. Shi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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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mmy. I got it. I got it. I got it. Ah! Okay, now I just gotta. Okay, okay, okay. Right there. There we go. There we go. There we go. There we go. I got it. I got. No! Guys, don't forget to pause the game. Gosh darn it. Ah! Okay, okay, okay. We're fine. We're fine. We're fine. We're fine. Everything's fine.
아무튼 RB배틀에게 한방 먹은 크릭은 다시는 안 잘 것을 다짐합니다. 이상 건프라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must never sleep again.